파주시민 아니어도 OK! 파주페이로 십 퍼센트 할인받아 악기 구매하는 방법. 파주페이는 파주시에서 발행하는 지역화폐로 파주시 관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. 경기지역화폐 앱 설치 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파주시민 아니어도 서울 및 다른 지역에서도 파주페이를 구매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파주페이는 상시 십 퍼센트 인센티브를 제공하는데요. 오월, 구월에는 인센티브 최대 십만 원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오월 한 달 동안 십만 원 충전하면 십일만 원, 백만 원 충전하면 백십만 원. 파주페이, 파주 시민만 가능한 거 아닌가요? 서울 시민인 저도 충전해 보았습니다. 파주페이를 충전하셨다면 카드를 가지고 매장에 방문해주세요. 얼마 전엔 천안에서 오신 분도 파주페이 카드 두 개로 결제하셨습니다. 내 카드, 엄마 카드, 남친 카드, 남편 카드, 분할 결제 완전 가능. 지금 어쿠스틱소울에서 파주페이로 결제하시면 특별한 선물도 함께 드립니다. 파주페이로 어쿠스틱소울에서 득템하세요.